안녕하세요. 굿모닝 뉴송의 한재욱입니다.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이후 다윗 왕의 뜻을 따라 가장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들보다 그나마 나아 보였던 남유다 왕들도 보면요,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히 악을 행했던 그런 왕들도 있었고, 또 하나님을 섬기면서 완전히 우상숭배의 개혁을 하지 못했던 왕들도 있었습니다. 그 예가 바로 산당이었죠. 백성들의 삶에 깊숙이 침투해 있었고 가장 가까이 있었던 산당까지 완전히 없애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선대 왕들이 하지 못했던 산당까지도 완전히 없애버리고자 아주 단단히 마음을 먹고 개혁을 단행했던 왕이 바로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어제 본문을 보시면 요시야 왕이 성전에서부터 우상을 없애고 종교 개혁을 시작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시작한 이 개혁을 점차 넓혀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말씀은 이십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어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십오 절부터는 종교개혁을 남유다에서부터 북이스라엘까지 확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 그 일을 시작했는지를 보면 정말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델이었습니다. 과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나눠지도록 큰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베델이었거든요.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가지 못하도록 베델의 예배처소를 만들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백성들이 잘못된 예배를 드리도록 이끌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 중심지였던 베델에 있던 모든 제단과 산당을 다 헐고 불사르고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던 아세라 목상까지도 완전히 불살라 버렸던 것이죠. 이러한 요시야의 모습을 보면 남유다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지역의 우상숭배 잔재들까지도 없애버리는 과감한 개혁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삶의 전 영역에서 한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자입니다.
요시야 왕 입장에서 보면요, 우상 숭배의 모든 것들을 없애는데 거리, 지역, 상황을 모두 뛰어넘었던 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요시야 왕의 과감한 종교 개혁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어중간하게 걸쳐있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백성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삶을 살면서도 삶 가까이에 있는 어떤 우상들의 모습을 없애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저와 성도님 삶 가운데서도 좀 더 자세하게 민감하게 살펴보면요, 저희들의 신앙과 믿음을 교묘하게 흔드는 것들이 분명 있을 수 있습니다. 산당과 같이 사람들의 삶 깊숙이 침투해 있고 삶 가까이 피부적으로 와닿도록 하는 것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가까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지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도록 몸부림치는 삶이 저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살고자 안간힘을 쓸 때 오늘날의 우상으로부터 멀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미디어가 될 수도 있고 과학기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욕심으로 인해 한순간에 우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귀한 도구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사랑하지 않도록 자신을 잘 살펴서 온전히 하나님께 붙들린 삶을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말씀으로 시작하도록 이끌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 삶에 가까이 찾아온 이 모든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한 것이 없었는지 늘 뒤돌아보게 도와주시고 저희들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들로 잘 사용되어지도록 저희들에게 지혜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